원장님은 그러면 눈썹 문신으로 한 달에 얼마나 버세요?
어, 뭐, 잘 될 때는 사, 오천만 원 되고요.
이거를 배우면 누구나 다 원장님처럼 오천만 원 벌 수 있는 건가요?
저처럼 되려고 하시면 가능해요. 육십 살까지 일하고 싶어요. 이렇게 잔머리 표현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젊은 층보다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과 김포 동시에 대형 아카데미 운영하고 있는 소피아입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저희 강남점에서 큰 행사 있어가지고 가고 있어요.
매일 이렇게 회장님 같이 뒤에 타고 가시는 건가요?
오늘 같이 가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데.
아, 이분은 기사님이신가요?
<laughs> 아니, 저희 회사 팀장님이에요. 저는 지하철 이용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업무도 생각할 수도 있고 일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운전 되게 싫어해요.
이렇게 성공하신 분인데 지하철 타고 다니세요?
차 있어도 지하철 훨씬 더 편하고 파라메라요.
원장님 차는 뭔데요? 지금은 뭐 하시는 건가요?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며칠 전에 촬영했던 온라인 강의 마지막 컨펌하고 있어요.
보시면 세 개 손가락 니들과 조금 더 가깝게 지지해 주셔야 돼요.
수강생들 위해서 강의를 촬영했는데 아무리 이제 수업 시간에 집중하더라도 집에 가면 잘 까먹는 경우가 많잖아요. 제대로 복습하기 위해서 모든 수강 내용 촬영해놨거든요. 혹시 눈썹 문신 아시죠?
어, 네네네.
여자들이 맨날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생각보다 귀찮기도 하고, 그리고 남성분들도 눈썹 숱이 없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실 눈썹만 뚜렷하게 있어도 이목구비 훨씬 더 예뻐 보이거든요. 반영구 입술도 있고 여자들이 이제 립스틱 같은 거 바르잖아요. 립스틱 바르지 않아도 색깔이 있어 보이는 느낌? 그리고 아이라인도 있고 또 뭐 헤어라인, 오구현이 조금 더 가렴해 보이고 좀 더 예뻐 보이는 그런 반영구 화장 기법이 있어요.
눈썹 문신 하나에 얼만가요?
보통 눈썹 문신 평균 가격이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저희는 지금 육십만 원 가고 있어요. 근데 테크닉 달라요. 피부 위에 진짜 눈썹 겹 모양을 그려내는 방법이에요. 이 테크닉 같은 경우는 데미지도 적고 피도 나지 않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부작용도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유지력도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보통 이, 삼 년 정도 가거든요. 요즘은 약간 정보시대잖아요. 이제 새로운 테크닉 나오면 다 많이 검색해보고 알아보고 기존에 받았던 눈썹 문신 잘못된 거구나, 더 안전하게 더 진짜같이 그려낼 수 있는 테크닉을 추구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아무리 가격이 비싸도 그만큼 확실히 자연스럽고 부작용도 생기지 않고 어, 유지력도 훨씬 더 기니까 제가 하는 그런 기계로 이용해서 눈썹 결 그리는 헤어스트록 테크닉이라고 불리는데, 이 테크닉 배우기 위해서 전국 각 지역에서 오셔가지고 배우려고 하고 계세요. 나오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 힘을 조금 잡아주니까 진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 정도 해서 스윙을 이렇게 하면 돼요. 너무 강하면은 사람한테 새로 만든 거 좀 좋아요. 눈 한번 떠보시겠어요?
반영구를 하고 계신 원장님들이 오셔서 교육을 받는 건가요?
스킬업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영구 중에 제일 어려운 테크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부산도 오시고요. 또 강원도 삼척 아세요? 거기도 오시고 대구, 대전, 멀리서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눈썹 시술한 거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어, 지금요?
네네.
잠시만요. 이분 혹시 보이시나요? 눈썹 보면 숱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와, 숱이 하나도 없네요.
네, 이거 시술하기 전 이제 시술한 후 사진인데, 그죠?
어, 진짜 같네요.
확대해보면 약간 눈썹 숱이 원래 많아 보이는 느낌.
와.
이분 시술하고 울컥하셨어요. 너무 감동받으셔서 자기가 이렇게 숱이 있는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갑자기 눈썹 생긴 것 같은 느낌. 하나, 둘, 셋, 보세요.
대박. 어떡해.
마음에 드세요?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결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어, 감사합니다.
진심 맞으시죠?
아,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기대보다 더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진짜 눈썹 원래 하나도 없으시잖아요.
그니까요. 어, 어떡해. 어휴, 와, 대박. 어, 감사합니다.
일반 눈썹 문신 밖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진짜 같네요.
그죠? 근데 이거는 시술 직후인데 탈각 후 사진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시술 직후 사진 보면 다들 뭐 예뻐 보이고 자연스러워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색소는 약간 움직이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탈각 후에 조금씩 두꺼워지거든요. 시술 잘못했을 때 직후에 안 보이는데 일 주일, 이 주일 지나고 나서 보시면 엄청 진해지고 두꺼워지고 부자연스러워진 경우도 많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하기 전이고 시술 직후, 이거는 한 달 있다 찍은 사진인데 탈각 후에 오히려 시술 직후보다 더 자연스럽고 예쁘죠?
어, 그러네요.
네, 그죠?
진짜 같네요.
옆에 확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게 그린 거예요?
보시면 그죠? 여기 색소요. 다 색소.
와, 진짜 같네요.
네, 여기 주-, 중간에 보이세요? 원래 눈썹이 아니고 다 제가 그려드린 거예요. 이거 탈각 후. 네.
원장님은 그러면 눈썹 문신으로 한 달에 얼마나 버세요?
어, 뭐 잘 될 때는 사, 오천만 원 되고요.
사, 오천만 원.
네, 잘 될 때, 안 될 때도 한 이, 삼천?
엄청 많이 버시네요.
어, 그만큼 제가 진짜 열심히 해요. <laughs> 저는 약간 쉬는 시간 없이 이 일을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반영구 자체가 제 생활의 일부가 된 것 같아요. 주말에도 일하고 지금 뭐 차에서도 일하고 생각날 때마다 일하고 그냥 이 일을 즐거워해요.
그럼 하루 일과가 보통 어떻게 되세요?
아, 요즘은 많이 힘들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한 육 주 동안 주말 없이 일하고 있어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수강도 하고 시수도 하고, 원래는 일요일이나 월요일 휴무인데 지금 일요일은 계속 강의를 촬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월요일은 저희 강남점, 김포점 다 각각 선생님 한 명 계세요. 선생님들 데리고 월요일 하루 종일 교육을 시키고, 그래서 제가 쉬는 시간이 없어요. 집에 가서도 일해요. 강의 촬영한 거 체크하고 오타 체크하고 수정하고 교재를 계속 수정하고 생각하고, 저도 스스로 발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개인 연습도 하고 쉬는 시간 없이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전국에서 몇 명의 원장님이 오세요?
원래는 열여섯 명 신청하셨는데 저희 수강생님도 제가 하는 강의도 많이 보고 배우는 거 좋을 것 같아서 여덟 명 정도 불렀어요. 검정 피부, 사실 저 검정 피부 되게 좋아해요. 작업이 쉬워요. 착색이 매우 잘 되고 검정 피부는 조금 더 얇거든요, 피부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술할 때는 얇은 니들보다는 조금 두꺼운 영 점 삼 밀리미터의 일이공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성 피부 사실 좀 힘들죠. 모공이 크니까 결이 쉽게 끊어져요. 또 색소가 모공 안쪽에 빠지니까 연결이 잘 안 되는 느낌이 있고 유분이 많고 조금 두껍고 착색이 잘 안 되고 무조건 얇은 니들 사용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배우면 누구나 다 원장님처럼 오천만 원 벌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 <laughs> 사실 저는 그만큼 벌려면 그만큼 남들보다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열심히 해요, 사실. 근데 누구나 할 수 있는 노력이 제가 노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남들 할 수 없는 만큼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처럼 되려고 하시면 가능해요. 저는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제가 했던 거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저는 거의 삼 년 동안 쉬는 시간 없이 맨날 연습하거든요. 지금도 연습하고 있고 그만큼 간절하게 열심히 하시면 나중에 무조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자신한테 독해요. 목표가 있으면 그건 무조건 달성을 해야 된다고, 일반 사람 할 수 없는 노력을 하거든요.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노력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예를 들면 봐봐요. 제가 열한 시부터 여섯 시 수업을 진행하잖아요. 저희가 수업 시간은 여섯 시간인데 점심시간 두 시부터 세 시예요. 수강생 많다 보니까 제가 돌아가면서 다 일일이 일 대일 코칭을 해드려요. 그 중간에 쉬는 시간 없이 풀로 일해요. 점심시간 한 시간 쉬는 시간 있잖아요. 터치 손님 한 명 받아요. 점심 안 먹고 일하고 여섯 시 끝나는데 신규 손님이 한 명 받아요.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까지 일을 하잖아요. 쉬는 시간 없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는 제 개인 연습이나 강의 체크하는 거나 교재 수정이나 한 열두 시 정도까지 하고 늦을 때는 새벽 한 두 시까지 일해요.
이 정도 열심히 일을 해야지만 원장님 같이 오천만 원 벌 수 있는 건가요?
저는 이 정도 독해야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농담으로 나중에 제가 일찍 죽을 수도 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열심히 달려가지고 빨리 은퇴를 하고 싶어요. 나중에 한 육십 살까지 일하고 싶어요.